안녕하세요. 토지 전문 집과 땅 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호저면 고산리 총 천이백구십삼 제곱미터 약 삼백구십일 평 규모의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칠천육백만 원, 평당 약 사십오만 원으로 전원주택과 주말농장 투자에 적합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대지 백육십 평, 두 필지, 전이 약 이백삼십 평, 총 삼백구십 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물건 앞에 편도 일 차로, 왕복 이 차로 도로와 인접하고 있으며 고산저수지가 바로 앞에 있어 친환경적인 토지입니다. 주변은 농업지역 위주로 대규모 주거지 개발 계획은 없지만 동부순환도로 개통과 교통망 개선에 따라 전원주택 수요 증가가 기대됩니다. 또한 평균 공시지가가 사만 삼천칠백에서 육만 삼천백 원 평방미터 수준이며 지목 변경 후 대지 전환 시 육만에서 칠만 원 제곱미터로 가치 상승 가능합니다. 농림지역과 농업보호구역에 속하지만 농지 전용허가 후 전원주택, 농가주택, 농업부속시설 설치가 가능합니다. 주말농장, 체험형 농지, 농촌민박이나 삼백 제곱미터 이하의 펜션 등 관광, 체험형 시설도 허용되어 수익형 전환이 가능합니다. 단, 대형 상업시설, 공장, 축산업은 불가합니다. 이 토지는 전원주택 수요 증가 등으로 인한 토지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주말농장이나 전원주택 부지로 개발 시 농지 전용 허가만 받으면 즉각 활용 가능하며 공시지가 상승으로 투자 수익 극대화가 기대됩니다. 원주 농가주택 및 전원주택 투자에 관심 있으시다면 좋은 기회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혁신도시 중흥프라디움 단지 내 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토지 분석은 집과 땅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